YG의 배신, CL의 유튜브 채널 삭제되다. CL은 YG 엔터테인먼트 소속으로 2009년 투애니원으로 데뷔했고 미국에서의 솔로 활동으로 빌보드 핫 100 차트에 진입하며 가수로서 성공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런데 지난 11월 8일 밤 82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던 CL의 개인 채널이 갑작스럽게 삭제되었습니다. 더 이상 제공되지 않는 채널입니다. 라는 문구를 보아 의도적으로 채널을 비활성화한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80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한 대형 채널이고 CL이 직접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자신의 개인 유튜브 채널을 삭제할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CL과 YG 엔터테인먼트의 계약이 끝나는 날 바로 유튜브 채널이 삭제된 점을 보아 팬들 사이에서는 YG 측에서 CL의 유튜브 채널을 삭제한 것이 아니냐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투애니원 활동 이후 국내에서는 뚜렷한 활동이 없어 CL과 YG의 불화설이 끊임없이 대두되었기 때문인데요. 이에 팬들은 소속사가 겉으로는 좋게 떠나보내는 척하고 CL의 추억이 담겨있는 유튜브 채널을 삭제했다며 비난하고 있습니다. 현재 관련 비난이 거세지자 해당 채널은 다시 활성화된 상태입니다. 다알아TV도 앞으로 CL의 행보를 응원하겠습니다.